전 망했어요. 아, 여러분들! 아, 정말 뭐 할지 모르겠다고요.
아, 스트레스 받아.
화질 너무 좋아, 언니. 아, 진짜? 너무 적나라하게.
지금부터 테스트 친 친구들의 인터뷰를 하러 갑시다. 기록은?
저 오늘 68개인가?
오! 한 체대 각?
파울 한 5개 나왔어요.
오! 원래 지금 현재 직업은?
강사입니다.
지금 현재 쌤이 오기를 원하는 눈빛. 쌤 유튜버여가지고.
아, 빨리 열심히 일하고 있어요.
열심히 일하는 척. 자, 제일 열심히 일하는 현재 쌤에게 가보겠습니다.
아, 잠깐만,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아, 알겠습니다. 아니, 할게요, 그러면. 잠깐만, 너무. 아, 잠깐만. 아, 지영이 언니가 방금. 지영이 언니가 방금 뭐 한 거예요?
아니, 얼굴 확대. 얼굴 확대.
지금 가슴 확대.
아니, 얼굴 확대. 아니, 얼굴 확대.
이제 뭐 하나요?
운동하나요?
운동하나요? 무슨 운동하나요?
비밀이연?
깡 한번 쳐야 되나? 깡 한번 쳐야 되는 거 아니면?
저희 동원이 웨이트.
네, 너는 이것 좋아. 너희들은 바벨, 바벨,
야, 레그 레이즈 다 누워.
올려라. 올려, 올려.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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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올려, 올려, 더 올려, 더 올려. 한 번에 바로 올려. 멋있겠나?
운동해라, 운동. 뭐, 지 찍을 거 다 찍어놓고. 아, 키가 다 똑같아요.
3점이.
제가 제일 커요.
아니야, 아니야.
하나. 하나! 하나!
I am a good boy.
준비, 준비. 준비, 출발. 둘, 셋, 넷, 다섯,
100m 측정하고 싶은 사람들은 오늘 측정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줄게. 알겠나? 예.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하고 한 주 동안 고생했습니다. 마무리합시다.
쏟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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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쏟다. 아! 야, 태호아, 저런 안 보인다. 자, 찍을게요. 뒤에 안 보인다. 하나, 태호 안 보인다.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셋, 셋. 오케이. 아. <laughs>
화장실. 아, 유튜브 있네. 연기.
방출.
아, 근데 이번에 좀 뭔가 나르는 느낌 있었는데.